네, 안녕하세요. 아마추어 철학자 정태문입니다. 네, 여러분, 주문한 책이 도착을 했네요. 그래서 오늘 책 언박싱 영상을 하나 찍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열어볼게요. 책을 원래 제가 5권을 주문하려고 그랬거든요. 제가 원래 한국에서 책을 갖다 시킬 때는 그 반디라는 그런 그 출판사 사이트를 통해서 제가 오더를 해요. 근데 거기는 제가 기억에 한 90불 전후로 해서 오더를 하게 되면, 이상을 오더하게 되면 이제 그 운송비가 공짜예요. 그래서 5권을 시켰는데 2권이 제가 오더한 책 중에 2권이 절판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더할 수 없어서 그래서 이렇게 현재 시켰는데 현재 보겠습니다. 걷어내고, 네. 그래서 지금 현재 3권의 책을 제가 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중간해서 호모 데우스라는 책이고요. 네, 하나씩 보죠. 그다음 여기는 인보이스 같은 게 들어있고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순수 이성비판 칸트요. <laughs> 네, 그 다음에 네, 진짜 미국 주식입니다. 네, 여러분 뭐부터 시작할까요? 네, 호모 데우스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이 책은 여러분 유발 하라리라는 양반요? 양반 잘 아시죠? 예, 사피엔스를 지은 사람이죠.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데, 저도 사피엔스를 봤거든요. 그래서 재밌게 봤어요. 그래서 이 책은 호모데우스 이 책은 어떤 거냐면, 그 사피엔스 같은 경우에는 그 호모 사피엔스가 어떻게 어떤 신화, 그러니까 그게 나쁜 의미의 신화일 수도 있고 좋은 의미의 허구일 수 있는데, 그 국가, 인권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호모 사피엔스가 만들어낸 문화 등등에 의해서 결국 호모 사피엔스가 이 지구를 정복할 수 있다. 그런 식의 어떤 그 대서사시였죠. 근데 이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이번에 지금 현대 21세기에 새로운 과학 문명이 굉장히 아주 발달되어 있잖아요. 인공지능, AI 인공지능이라든지요. 아니면 또 유전학, 게놈 프로젝트 같은 그런 모든 것들이, 그래서 이 책은 그 이후에 이런 인간의 기술들이 나노 기술, 유전 기술, 그리고 인공지능, 그리고 첨단 우주 기능, 이런 모든 그 기술들이 어떻게 인간의 삶을 변화해서 앞으로 인간의 삶들이 어떻게 변화할까, 그런 것에 초점을 맞춰 쓰여진 그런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제가 한번 읽어보려고 제가 구입을 했고요. 제법 두껍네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이것도 책도 한번 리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laughs> 네, 여러분, 제가 요 최근에 주식을 시작했거든요. 12월 달부터 사실 6개월 정도 됐나요? 그 정도부터 이제 좀 이렇게 주식 공부를 나름대로 조금씩 하면서 그렇게 해서 결국은 12월 말에 제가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투자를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전에 영상 하나 찍었죠. 제가 4권의 책을 봤잖아요. 4권의 책을 보고 이게 5권째 책인데요. 책은 이걸로 지금 마지막으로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책은 지금 현직 트레이너가 지금 미국에서 지금 하고 있는 현직 트레이너가 지은 책인데 여성분이에요. 그리고 아주 지금 현재 그 뉴욕 주민이라는 그런 그 유튜브에 보면 뉴욕 주민을 해가지고 그런 어떤 인터넷에서 유튜브에서 활동하는 그런 트레이너인데요. 굉장히 좀 영양가 있는 그런 정보들을 갖다 이렇게 많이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 책을 하나 사서 좀 공부를 좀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이 책을 하나 사봤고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공부도 하고, 이제는 이제 그 책은 이제 그만 <laughs> 사볼 예정이고요. 이제 그 유튜브에도 엄청난 정보들이 많거든요. 이제 기본적인 것들은 어느 정도 이해를 했으니까 구체적인 그런 데이터에 대해서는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공부해 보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짜잔! <laughs> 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책값을 오닥이 좀 애매해가지고 절판됐고 그래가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결국은 제가 이 순수이성 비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은퇴를 하고 나서 이걸 사서 한번 보려고 했는데요. 미리 한번 사봤습니다. 그래서 시간 되면 보고요. 아니면 놔둘 수도 있고요. 그건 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칸트의 순수이성 비판인데, 영원한 그 철학도의 로망이라 볼 수 있죠. 그래서 칸트 같은 경우에는 또 칸트가 매력적인 게요. 칸트는 사실은 그 뉴턴 역학을 공부한 그 천체 물리학이라 그럴까요? 그걸 공부한 다음에 이 철학 쪽으로 넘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 물론 예전에는 과학 자체가 철학하고 그렇게 많이 이렇게 완전히 분리되어 있지 않아서 그렇지만 그 천체 물리학도 인데도 아주 대철학가의 반열에 오른 그런 사람이죠. 그래서 그리고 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리 흔히 철학 개론에서 말하는 그런 경험론, 그리고 합리론, 대륙의 합리론 있죠. 그리고 경험론, 요 두 개를 갖다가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하나로 수렴한 그런 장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철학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거든요. 그래서 늘 이렇게 순수이성 비판하면서 말은 하지만 읽어본 적이 없어요, 원문을. 그래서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한번 읽고 또 이것도 이제 기회 되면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새해 이제 또 저는 이렇게 <laughs> 세 권의 책을 얻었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책을 얻으셨나요? 네, 여러분도 요즘 새해에 책도 좀 많이 읽고, 그리고 운동도 좀 많이 하시고, 그래서 유익한 그리고 또 재밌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